임신을 했다고
결국에는 뭐 그만두라는 소리로
좀 절망이 컸죠.
엄마들 준비가 안 됐었었나 봐요. 정말 아기를 낳은과 동시에 저는 이렇게 말하고 다녔어요. 애 난 죄인.
너는 뭐 집에서 놀고 먹으면서
혼자 다 해야 되는 거?
그게 뭐 힘들다고.
독박 육아예요. 그냥 참아요. 못 느껴. 위로 회복 못 느끼고 그냥
술을 마시는 것 같아요.
애들 때문에 낮아지긴 하는데 애들 때문에 많이 회복을 하는 것 같아요.
늦게 결혼하고 늦게 낳은 아이이기 때문에
근심 걱정이 사라져요.
엄마 너무 맛있어. 엄마 사랑해. 엄마 고마워. 이런 말을 해줄 때.
근데 좀 미안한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.
올인해서 막 다 해주고 싶은데 그러지 못하고 어쩔 수 없이 일을 해야 하니까 그게 좀 많이 미안한 거? 애기 마음 잘 모를 때? <laughs>
울고 싶으면 웃어요, 애기가. 근데 그게 어떤 선생님이 일종의 분리불안이라 그러더라고요. 그 앞에요? 뒤로. 우리 엄마 있다.
굉장히 이뻤어요. 굉장히 눈도 조그만하고 이렇게 뭔가 이렇게 오히려 내가 지금 제일 후회되는 게 애들한테 사랑 듬뿍 준 게 아니고 내 욕심으로 키운 게 아닌가.
뭐야.
진짜 미안하고.
아이를 맞이해줘야 되는데 친구 엄마한테 맡기고.
갑자기. 그냥 끝까지 못 밀어줘서 엄마가 미안하다.
시집 안 간다고 그랬었는데 시집 가서 이렇게 가정을 잘 꾸리고 있고 또 특히 아기도 안 낳고 그냥 산다고 했는데 아기도 낳고 해서 아, 어떡하지. 아우, 눈물 나. 고맙다. 지야, 사랑한다.
희라야.
<laughs> 안 보고 싶어.
엄마 딸 바본 거 알지? 엄마한테 힘든다는 내색 안 하고 살고 있는 거 보니까 엄마는 진짜 든든하고 좋아. 네. 어머.
경우가 엄마가 너무 걱정하지 않도록 조심해서 다니고 병원에 다니지 말고 잘 건강하게 살았으면 좋겠다.
어머.
기대를 해주질 못해서 미안하다.
경호가 사랑한다, 엄마가.
내가 좀 더 좋은 엄마가 되지 못했던 걸 용서해 줄 수 있겠니? 넌 나보다는 좋은 엄마가 되겠다고 약속해 주겠니? 랄라랄라랄라라 라라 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 라라라라라 라라 라라라.